최고위원회의 시작하겠습니다. 결국 이재명 대통령의 공갈 협박이 먹혀들었습니다. 특검 수사 때는 돈 받은 더불어민주당 인사들 명단까지 제출했는데 정작 재판에서는 단 한 사람의 이름도 밝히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실상은 더 명백해졌습니다. 이재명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이 통일교 불법 자금과 무관하다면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입을 틀어막을 이유가 없습니다. 대통령의 겁박에 통일교가 입을 닫은 것은 통일교와 유착된 것이 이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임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더불어민주당 대표 시절 통일교 핵심 인물에게 직접 임명장을 수여하는 영상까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건의 정점에 과연 누가 있겠습니까? 그 실장, 실상이 두려, 드러나는 것이 두려워 진실을 묻으려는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특검 수사 내용을 미리 보고받고 국무회의 공개 겁박에 나선 것이라는 의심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대장동 항소 포기처럼 이제 국무회의는 법원과 검찰을 겁박하는 컨트롤타워가 되었습니다. 죄를 죄로 덮는 것은 파멸의 지름길입니다. 민중기 특검의 선택적 수사와 대통령 사전 보고 여부, 국무회의 발언 경위가, 경위에 이르기까지 특검을 통해 진상을 밝혀야 할 심각한 국정농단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종합특검을 운운하고 있는데 이 사건부터 특검을 해야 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피하지 말고 특검을 수용하기 바랍니다.
풍요로운 미래를 여는 디지털 경제의 길잡이, 파이낸셜 뉴스.